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비누를 후라이팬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비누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니까 부글부글부글부글 부풀어 올랐었는데요. 이번에도 부풀어 오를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레인지에 불을 켜고요. 비누를 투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투하! 자, 오, 뭔가 스테이크 굽는 듯한 느낌이에요. 오. 스마일. 스마일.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으아! 으아, 뭐야 이거. 약간 거품이 일어났어요. 으아! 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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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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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연기. 음. 오. 빠세! 떨어져. 오, 뜨거. 으아, 다 눌러 붙어버렸어요. 으아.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약간 거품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와. 근데 약간 탄 부분도 있고요. 오, 이거 비누 맞아요? 오, 비누가 막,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자, 짜잔. 짜자잔. 지금 비누가 뜨거워서 비누 모양이 움직여요, 막. 오. 따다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그럼 여기 있는 비누를 다 이어서, 음, 자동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동차예요, 자동차. 빠밤. 자동차! 자동차예요. 앞에, 뒤에, 바퀴. 자, 부릉부릉, 오, 오, 으아! 비누를 후라이팬에 구우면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처럼 부풀어 오르진 않지만 이렇게 모양이 변합니다. 오, 오.